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동덕리입니다. 동덕 바닷가 쪽이 저쪽에 소나무 있는 저쪽이 바다가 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임야, 개발해 놓은 임야를 소개를 해 드리러 왔습니다. 지금 저쪽 안쪽에 비닐하우스 쳐져 있는 이쪽인데요. 평수는 7,910평입니다. 이제 연곡 해수욕장이 여기에서 한 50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야산을 개발한 그 남향으로 바다와 들판 전망이 있는 곳입니다. 저쪽 뒤쪽으로는 갈 수가 없어서 여기서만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하우스를 해서 뭐 어떤 영농화해 뭐 그런 걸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연곡 그 동덕 해변에 가깝게 위치한 임야, 개발해 놓은 임야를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